숯 빼는 기능은 없네요, 그죠?
예?
숯이 그냥 빼는 그건 안 되네.
예, 빼가는 거, 예.
그러면 그냥 제가 돼가지고 그냥 지가 이래 그냥 되게끔 놔둬야 되네.
놔두고 그냥, 예, 출근해가지고, 아침에 이제 출근해가지고, 하단에 물 조금 채우고, 약조 수위 내려갈 거 아닙니까?
예. 예.
그럼 집게 같은 거 옆에 탁탁 털어주면 돼요. 털어서 하단 물통에 모으면 돼요. 모아서 빼서, 이것만 빼서 하단이나 뭐 쓰레기통에 버리면 돼요. 예. 딱 좋네, 이 정도는. 예. 가위로 한번 잘라보세요, 가운데를.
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이게 익어서는 못 나가겠구나.
열어가지고. 예.
이거 빼고 이거 빼고 하는 게 시간 많이
아니요, 안 가요, 그렇게. 처음이니까 그래지, 이제.
너무 작아.
저희는 불에 대고 바로 굽거든요.
예.
작아,
이걸로 하여튼 그 맛이, 맛 자체가 틀리다니까요. 어때요? 다, 상태 익었죠? 고기 다 익었죠?
윤기는 있네.
음.
아, 그래갖고 안 돼.
네, 양, 양은 많은데.
그래 놓으면 안 되지. 그래가지고 안 되지. 불판을 줘야지. 불판 저 있잖아, 마이.
예.
끝나고.
어, 너무 오래 했습니다. 예.
청구만 하면 굽는 것만 확인이 되면.
네, 한 번만 하시죠. 그러니까, 처음 사람이 지금 양념은 처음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단축해서 다 익었네요. 끝내주네. 이대로 바로 나가면 되거든요, 테이블에. 그럼 테이블에는 바로 먹는 시스템으로 하면 되거든요.
이건 전선야구이나 있는데 장사 잘 되는지 말이지 뭐.
당연하죠. 장사가 잘 되니까 이렇게 하고, 안 되는 데는 뭐, 손님, 예, 뭐 하지.
그래서 숯을 계속 들여 넣어놔야 되는데.
예. 그만큼 되겠네요.
아, 딱 하루에 이십만 원 파는 집이 무슨 장사 잘 된다 캐.
그래요?
어쩌다 한번 일 년에 코로, 코로나가 들어가가지고 이 집에 뭐 팔아놓고.
예.
전부 다 이 자선, 자선 오늘 다 자선 사업하러 왔는데, 지금.
예, 다 좋네. 아, 그래. 문 다 닫고요. 예.
이거지 싶다.
예. 예. 가지고 시식하면 되겠네, 이제. 예. 어때요? 맛이 틀려요. 테이블에 굽는 거랑. 되게 부드럽고 연하다니까.
괜찮나?
예, 육즙이 살아있어가지고 식어도 맛이 부드럽고.
뭐 봐.
시식 한번 해보세요. 예, 시식 한번 해보세요.
아이,
예. 시식 한번 해보세요.
여기 젓가락이 있는데.
예, 이 젓가락 여기 있네요.
무슨 뭐 빙이 들어와서 먹다 못 먹겠고. 지민하고 고기가 엄청 맛있는데,
예, 시식하시고, 한번 맛이 어떻게?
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 판 이렇게 했는데. 근데 연기는 안 나죠?
예.
이분들도.
예.
당연히.
예.
양념 굽는데도 생각보다 안 나요.
그렇죠.
예, 속, 속세만 자주 갈아주면 연기가 많이 안 나.
예. 예. 고기 맛도 다르죠? 고기 맛이 되게 부드러워가지고.
고기가 마르지를 않아요.
예.
그냥, 그냥 굽는 거하고는 마르지를 않는다는 장점이.
그, 예, 육즙이. 그러니까 부드럽고 맛있잖아요. 육즙이 살았으니까.